암일 없다. 잘 지내신다는 선생님 말씀에도 진정이 안 되는 가슴. 다시 한번 큰 숨을 뱉어내고 나면 그제서야 조금 안정이 되는 것 같다. 처음 심격 엄니가 뇌경색으로 쓰러지고 난 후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집으로 모셨다. 그리고 나서도 한참 동안 힘든 재활치료를 했다. 그러는 동안 거의 매일 119 신세를 졌다. 그리고 많이 좋아지셔서 지팡이를 짚고 걸으실 수 있을 만큼 되었을 때 운동 삼아 놀이 삼아 낮에는 주간보호센터에 보내드렸다. 심격 엄니가 현관문을 나서는 그 순간부터 나는 늘상 걱정을 달고 살았다. 그때부터 전화벨이 울리면 엄마한테 무슨 안 좋은 일이 생겼나 싶어 심장부터 덜컥 내려앉았다. 저 누군지 아시지요? 예, 선생님. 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왔어요.